어, 딴딴이. 어. 좋았다잉. 다음이 누굴까? 야, 야! 자, 뮤는, 어, 뮤는 미끼였어. 하하하. 뮤 들어가 있어. 어. 환상의 포켓몬은 자주 나오면 안 돼. 어, 너의 몸값이 있잖아. 토이키스가 캐리했고. 가볼게요. 어. 오! 선생님! 무릎님! 반짝! 럭키 됐어! 럭키 됐어, 반짝이! 좋았어. 반짝반짝 프렌드 조만간 교환하시죠. 그 제 이로치 그란돈 잘 있습니까? 어, 처음입니다. 어, 배틀로 이제 럭키 된 거 처음이야. 조만간에 보시죠. 제 거 어떤 거든 가져가세요. 저는 이로치 그란돈이요. 저는요, 이로치 그란돈이요. 들어왔나요? 무조건입니다. 근데 라이코를 원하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?
라이코 좋은 게 없었어.
이건 본캐입니까?
네, 본캐.
본캐인데 라이코가 없어요?
네.
그때 포고를 안 하셨을 땐가요?
네, 아니 했는데 그때는 볼 잘 던지는 거 잘 못하고 이러니까 많이 놓쳤지.
네. 에이스가 뭡니까?
에이스요? 한 팔십사, 오 퍼센트? 네.
팔십사 오퍼.
네.
자, 일구칠이.
일구칠이.
요거는 이천십칠 년 갖고 갔습니다.
일 분 남았어.
어, 이삼오일.
네.
자, 누르겠습니다. 시간이 타이트해서, 어, 됐다. 옆에 터졌다. 개체도 터진 것 같다.
일구칠.
이, 아, 일이 아니네요. <laughs> 육이거든요?
몇이에요? 육, 이삼사육이면 구팔이에요. 이삼사육.
아, 사, 육이 있긴 해요?
네.
이, 삼이요? 이, 이면 어떡해요? <laughs> 저 이, 이면 어떡해요?
아, 아니야. 그렇지 않을 거야.
이, 삼 나오면은, 오, 오, 삼이다.
오!
아, 여기 잘 떴어요?
아, 난 망한 것 같아.
아, 망했어요? 아이씨. 이게 둘 다 같이 잘, 잘 떠야 되는데.
아, 요거는.
어, S인데요?
예, 요거는 안 돼.
아, 씨, 근데 좀 아쉽다. 구요?
예?
구? 사?
이삼사육이면 구팔.
아?
아?
근데 얘는 이제 그란돈 이로치가 없을 텐데.
아, 그거 아까워요. 어. 주지 마세요. 아! 팔구구팔이다.
아씨, 또 팔구구팔이야. 아씨.
일육이 여러분 팔십구 퍼센트밖에 없네.
아, 팔구구팔 진짜.
<laughs> 아, 이게 구십팔일 수도 있는, 여기까지는 쫄렸어. 어, 이, 삼, 사, 육이면 여러분 구십팔이래. 그래서 여기까지는 쫄렸지, 요렇게까지 했을 때. 요거 사면 이제 구십팔이고, 삼 레벨 방어가 최고의 부류.
이, 이게 있어가지고 내가 안단 말이야.
제가 볼게요.
이삼사육 구팔이 있어서 알, 알고 있는데, 아, 일육이네.
아, 방어가 최고의 부류?
아, 무서웠네.
이삼일육, 이오삼이네. <laughs> 십이, 십오, 십삼. 아시겠지만 그래도 여기는 팔십팔, 구구팔은 넘었어요. 어. 근데 여기도 아쉽다.
그러네.
이거 오사오였으면 키웠죠?
오사오면은 지금 풀강했지.
아, 지금 풀강했다고 오사오면. 아니, 둘 다 공격값이, 나 지금 굉장히 공격적인데 많이 화가 나 있잖아요. 어, 아프리카 생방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제가 지금 많이 공격적이고 화가 나 있는데 왜? 나 공격력 거의 max인데 왜 그러지? 그래도 이건 강화해야 됩니다. 캔디 백네 개밖에 없는데 일단 강화할게요. 어디까지 강화할 수 있는지 모르겠으나 아쉽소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그 사천 넘지 않습니까 이거? 어. 뒤에 배경 지리네. 삼천육백칠십칠. 여기까지. 요거 열심히 또 캔디 먹을 날이 며칠 뒤입니다. 음. 지금 피셜이 정확하게 뜬지 모르겠어요. 지구의 날 이벤트로 한 이, 삼 일? 어. 한 삼 일 정도 이제 그란돈 지구의 날 최종 보상 레이드 풀릴 겁니다. 그때 캔디 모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색이 다른 이로치 그란돈 다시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저 다 털렸습니다. 그란돈, 이로치 그란돈 싹 다 털렸어요. 이 친구가 에이스이기 때문에, 그리고 반짝이기 때문에 풀강 했고, 팔십구긴 하나 결국은 풀강해서 쓰면 그걸 또 까먹어요. 어. 이제 강화가 손가락이 조금, 어, 강화 버튼 손이 조금 안 가는 게 좀 그렇지, 한번 강화하면 또 풀강 하니까 이미 건드렸기 때문에, 어, 요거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음. 이쁘긴 하네요. 일부러 이거 바꿔주신 건가? 음. 삼육칠칠.
아까 낮방 방송 초반에 요거 하나 먹었거든요. 어, 요거 이어서 그 보라색이잖아요. 이로치 라프라스 같은 계열이거든. 느낌 있어? 리서치 한 번만 나와. 왠지 나올 개삘이야. 어.